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열네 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만들었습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승리의 십자가 예수, 모든 것을 참으며 죽음을 물리친 예수, 모든 것을 믿으며 보혈로 구속한 예수, 모든 것을 바라며 부활의 구세주 예수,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세상 끝까지 예수 행진곡 아카펠라 찬양하는 십자가 전진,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증거하며 예수 안에 우리는 새하늘 새 땅으로 오직 전진! 전진하세 땅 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전진하세 땅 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땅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 끝까지, 할렐루야 새 하늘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승리의 십자가 예수, 모든 것을 참으며 죽음을 물리친 예수, 모든 것을 믿으며 보혈로 구속한 예수, 모든 것을 바라며 부활의 부, 부활의 구세주 예수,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세상 끝까지 예수 행진곡 아카펠라 찬양하는 십자가 전진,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증거하며 예수 안에 우리는 새하늘 새 땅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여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아카펠라 힐링로드 치유 산책 뮤지컬 이막 십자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오 사육 절 말씀 네 번째 퍼포먼스 주님 십자가 전진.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 행진하며 노래하는 예수 행진곡 내게 준 달란트 땅에 묻지 말고 병든 자 갇힌 자 나그네 된 자 위에 아카펠라 힐링로드 치유 산책 뮤지컬 이막 십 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카펠라 힐링로드.
로드 치유 산책 뮤지컬 이막 십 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오 사육 절 말씀 네 번째 퍼포먼스 주님 십자가 전진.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 행진하며 노래하는 예수 행진곡 내게 준 달란트 땅에 묻지 말고 병든 자 갇힌 자 나그네 된 자 위에 아카펠라 힐링로드 치유 산책 뮤지컬 이막 십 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예수 행진곡 총 소요 시간은 백오십삼 분이요. 두 시간 삼십삼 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곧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매일같이 예수 행진곡은 시작될 것입니다. 백오십삼이라는 숫자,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시작하는 예수 행진곡들의 이 숫자들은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백오십삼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